보면 됐어, 안 갈래. 무슨. 그거서 뭐 하는데? 노비질합니까? 노비가 추너질을 할 수도 있지. 여기 있네. 커피 집에서, 네, 요새 커피, 예, 안녕하세요. 커피 가져갈게요. 커피 그 뭐지? 내 요새 커피집 덜 갑니다. 나 이제 컵 하나 사가지고 내가 라떼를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. 아니, 아니, 너무 카페는 달달한 당이 많이 들어가서 이제 건강 관리를 좀 해야 되겠어. 너무 살이 많이 쪄가지고 힘이 들어. 맛있니다. 야, 내 깜짝 놀랐어. 응? 거기서 2.8kg 모자라니다. <laughs> 진짜. 와, 골치 아파졌어. 그런 거니까. 밥을 먹어야지, 그럼 뭐. 응? 그런 동네도 있는겨. 서울 한복판에. 응? 뭐야, 누가 튕갔는데. 못 잡았는겨.